안녕하십니까. 저는 코리안 탑팀 소속 밴텀급 파이터 김동일이라고 합니다. 상대방이 어떤 스타일이든 간에 제 격투 스타일 그대로 고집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뭐 인상이랄 것까지는 없고 뭐 서로 재밌는 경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킥복싱 전적을 제외하고 MMA 전적이 1승 2패인데 패가 좀 더 많아요. 예. 그래서 지금 뒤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죽을 각오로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산 팀매드 본관 소속 밴텀급 파이터 김성진이라고 합니다. 긴장도 순조롭고 매우 좋은 상태입니다. 상대 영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서 상대 그런 정보가 잘 없어서 아마 케이지 올라가서 직접 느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원래 잘하는 거 하면서 케이지 올라가서 느끼면서 그냥 이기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데뷔전 때 제가 3라운드 피니시를 시켜서 운이 좋게 그렇게 피니시 승을 거뒀는데 이번 두 번째 프로 시합도 꼭 피니시 시켜서 2연속 피니시를 달성하고 싶습니다.
I can feel the blood creeping up from the heathens. Got will, got fight, got pride, got reason. If they wanna go eat, then you know I'm gon' feed 'em. If you're coming for me, hope you're ready for a demon. I got eyes in the back of my head, I'm seeing. Take me for granted and you know I'm leaving. I'ma take what's mine with the webs I'm weaving. I could take this crowd from seeing to believing. Got a taste for blood and my tongue keeps bleeding from the words I spit. So sharp, so freezing, so cold, behold, frostbite they feeling. I could tear you apart or I could go heal 'em. Don't believe in fate, don't believe in ceilings. I just need a taste and my mind starts peeling. I don't pace myself, I grind on kneeling. Got lust for change, I just love the feeling. I ain't gonna give up. Got too little time, I'ma live up. Head down, push forward through the tough times. 'Cause anything
Fight Life Hidden Warriors 제2경기 밴텀급 매치를 펼칠 양 선수를 소개하겠습니다. Blue corner 웰라운 파이터, 신장 171cm, 체중 61.2kg, 종합전적 1전 1승, 부산 팀매드 소속 다크호스 김성진.
이에 맞서는 red corner 레슬러 and 태권 파이터 신장 173cm, 체중 61.5kg, 종합전적 3전 1승 2패, 코리안 탑팀 소속 마운틴 고트 김동일. 본 경기는 5분 3라운드 연장 없이 진행됩니다.
김동일 화이팅!
자, 뒤 바라볼 준비해라. 스위칭 신경 쓰지 마. 그렇지. 조금 더 기분 준비해. 쉐이크도 된다. 쉐이크도 되고. Nice! Shake, shake, shake. Nice! 뒤 바라보라. 뒤. Nice! 나이스! 역시. 뒤 보면서 하면 돼. 그렇지. 압박해. 지금 배워 있다고. 좋아, 좋아. 넘어간다. 천천히. 김성진 화이팅! 그렇지. 걸려. 그렇지. 힘 너무 빼지 말고. 못 잡으면 못 잡게. 됐어, 돌아가서 돌아.
Last 10초. Last 10초.
다시 한 번.
압박해야 돼. 야, 5초에 압박해야 돼.
Second out, second out.
생각 너무 많이 하지 마, 성진아. 너무 생각 많이 하지 마.
잽잽으로. 그렇지.
그냥 어차피 하고 있어.
동일
상대 기다리고 있어.
왼팔 빼야지, 왼팔.
쉬게 하지 마, 쉬게 하지 마.
Last 10초. Last 7초.
잽으로, 잽으로 압박, 잽으로 압박. 잽 로킥.
Second round.
김성진 화이팅! 네가 먼저 들어가야 돼. 복싱 싸움으로 가라고. 야, 태클 있다. 나온다, 나온다.
다시 아빠 푸시 아빠. 그렇지 푸시 아빠. 그렇지. 들어오면 태클. 야 오른쪽 가드 내려가서 또.
잡아버려 그냥. 형 잘하는 걸로 가야지. 오케이.
정당이 들어간다. 야. 다리 아파.
Last 10초. Last 10초. 네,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심판 판정 3대0 전원일치로 블루 코너 김성진 선수의 승리입니다. 네, 이번 경기의 시상에는 주식회사 GNF 김승우 대표님께서 시상해 주시겠습니다.
예, 상대 아주 혈투를 벌였는데 승리를 이렇게 거두셨어요. 소감 한마디만.
아, 네. 우선 여기 응원해 주신 분, 그 팀매드 관계 자 가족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 사실 더 보여주고 싶은 모습이 너무 많았는데 아직 제가 많이 부족해가지고 더 준비한 거 못 보여드려가지고 지금 승리를 했지만 조금 찝찝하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상대 김동일 선수가 같이 하면서 어떤 걸 좀 느끼셨는지.
아, 우선 김동일 선수 세컨 측에서도 태클 옵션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해서 제가 계속 뭔가 좀 망설여졌습니다. 그 태클이란 것 때문에. 물론 그라운드 자신 있긴 했는데 제가 좀 더 좋아하는 전장은 타격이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망설이다 보니까 원활하게 공격 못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 grappling이 좀 많이 신경 쓰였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저 인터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뭐 앞으로 또 계획이나 뭐 이런 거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아까 얘기했지만 승리하긴 했는데 보여준 게 너무 못 보여드린 것 같아서 많은데, 그래서 좀 아쉽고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후회 없이 계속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